빨리 개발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재산권 침해 문제 때문에 찬성을 할 수 없는 입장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아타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아타운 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기존의 재건축 재개발은 이십 년씩 걸린다고 하는데 단 오 년 안에 사업을 완료할 수 있다고 하여 많은 분들이 개발에 찬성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장점이 많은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찬성을 하고 어떤 분들은 반대를 하고 계신데요. 반대하는 이유는 바로 재산권 침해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반대하는 입장과 찬성하는 입장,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모아타운에 현재 관심을 갖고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점을 주의하셔야 될지 그 체크 포인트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모아타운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모아타운은 이 사진에서 보시듯이 이렇게 개별적으로 소규모 재건축인 이 모아주택들을 모아 모아서 하나의 타운을 형성하는 그런 사업인데요. 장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모아타운의 장점은 층수 및 용적률을 완화해줬고 용도 지역을 상향해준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내용만 보셔도 벌써 사업성에 직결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에다가 지하 주차장을 통합 설치 허용을 해줬어요. 그러면 각각 개별적으로 개발할 시에는 주차장을 따로따로 다 설치를 했어야 되는데 모아타운 내에서 통합 설치를 하다 보니까 사업성이 당연히 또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주차장 공원을 기반시설 조성할 때는 공공지원금까지 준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공공건축과 설계 지원도 또 받을 수 있다고 하니 모아타운의 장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렇게 장점이 많은 사업이다 보니 모아타운 대상지가 이천이십삼 년 현재 예순다섯 곳이 지정이 됐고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백 곳이 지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이 지정이 된다고 하면 서울 시내 웬만한 저층 노후 주거지역은 모아타운으로 사업이 진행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러면 모아타운 사업을 찬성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 보시면 굉장히 열악하고 노후돼 보이잖아요. 대부분 이런 곳들이 모아타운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외벽만 딱 봐도 뭐 페인트도 다 벗겨지고 지은 지 딱 봐도 한 사오십 년은 돼 보이거든요. 이게 주차장도 또 없어서 이렇게 길에다 또 주차를 해야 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쓰레기들도 다 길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러면 이런 주택들은 외부가 이렇게 낡았는데 내부는 또 어떠겠어요? 아마 배관도 다 낡아 있고 방수도 안 돼서 물도 셀 것 같고요. 겨울에는 춥고 또 여름에는 덥고 이런 곳에 살고 계시다면 삶의 질이 정말 떨어지다 보니 모아타운 사업에 적극 찬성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주거 환경이 열악한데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모아타운에 반대하는 입장도 있다고 합니다. 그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다시피 안쪽에는 이렇게 오래된 빌라나 단독주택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건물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모아타운에 반대하는 분들은 대부분 뭐 이런 상가 건물들, 이런 건물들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안쪽에 있는 단독이나 빌라를 갖고 계신 분들과 이 도로변 쪽에 있는 상가 건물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 간의 이해관계가 아주 다르기 때문에 반대하고 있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빌라를 갖고 계신 분들은 지하를 갖고 계시거나 지상을 갖고 계시거나 뭐 대지 지분이 적거나 크거나 아파트 한 채를 받으시는데요. 이렇게 도로변에 있는 상가 건물일 경우에는 시가로 보면 뭐 지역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수십억을 호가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건물을 가지신 분들에게 아파트 두 채를 주고 나머지는 감정평가 금액으로 현금 청산을 한다고 하니 이 빌라 가진 분들하고 상가 건물 가진 분들하고 이해관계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가 건물을 소유하신 분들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재산권 침해다 라고 해서 이분들은 모아타운에 반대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단독이나 빌라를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보면 주거 환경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빨리 개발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이렇게 상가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재산권 침해 문제 때문에 도저히 개발에 찬성을 할 수 없는 입장이고, 이렇게 입장 차이가 너무나 극명하기 때문에 이거는 개발을 할 수도 없고 또 안 할 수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진퇴양난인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하는 사람들 빼고 그냥 니네끼리 하면 되잖아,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상가를 빼고 모아타운을 진행할 시에 어떤 상황이 이제 생기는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 섹터가 이렇게 모아타운을 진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말씀대로 이렇게 도로변에 있는 상가들을 다 빼고 뒤쪽에 있는 빌라들끼리 이제 모아타운을 진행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도로변 상가들은 대부분 보시면 용도 지역이 이 뒤쪽에 있는 빌라나 단독보다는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은 이 뒤쪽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하면 이 앞쪽에 있는 이런 상가들은 거의 뭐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나 준주거지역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상가를 포함시켰을 때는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상가를 빼고 뒤쪽에 있는 빌라 단독주택만 개발을 했을 때 허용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예요. 그러면 벌써 용적률이 백 퍼센트가 날아갑니다. 그러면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또 도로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이 도로를 확보하다 보면 사업지가 또 이제 날아가게 되겠죠. 그러면 벌써 층수도 낮아지고 사업지도 축소되고 이러면은 사업성이 벌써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사업성이 안 나온다는 거는 결국에는 추가 분담금을 많이 내야 된다는 얘기인데, 사업을 하자니 사업성이 안 나오고 안 하자니 주거환경이 너무 열악하고 이런 상황이라고 보면 결국에는 사업이 표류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지금 빌라들이 머릿수가 많으니까 니네들이 팔십 퍼센트 동의해서 반대하는 이 이십 퍼센트를 강제로 매도 청구 소송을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건 기존 재개발 재건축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모아타운은 서울시가 지정만 할 뿐이지 민간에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토지 강제 수용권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반대하는 상가들을 강제 매도 청구할 수도 없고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자니 사업성이 안 나오고 그래서 진퇴양난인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모아타운 사업지가 모두 다 이렇게 진퇴양난인 그런 형국은 아니고요. 현재 강북구 번동 사업지는 후보지 지정되고 단 일 년밖에 안 된 상황에서 벌써 사업시행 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빨리 됐을까, 제가 한번 요 이제 상황을 살펴보니까 이 도로변에 있는 상가들, 여기들은 왜 반대를 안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어, 도로변이라고는 하지만 그렇게 상권이 활성화된 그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빌라나 단독주택과 이 앞쪽에 도로변에 있는 상가들의 이해관계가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다 보니까 잘 협의가 돼서 진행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강북구 번동처럼 진짜 추진하고 단 오 년 안에 개발 사업이 완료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이런 사업장도 있는 반면 앞에 상가들이 다 반대해서 어, 사업을 하자니 멈추자니 정말 진퇴양난인 이런 사업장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모아타운 사업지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정말 옥석을 잘 가리셔서 잘 선택을 하시면 모아타운은 정말로 장점이 많은 사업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모아타운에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이 모아타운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라고 하면 정말 주의하셔야 될 체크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 체크 포인트는 바로 권리산정 기준일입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이 뭐냐면 모아타운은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을 고시를 했는데요. 일 차 후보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이 권리산정 기준일이고 이 차 후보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일이 권리산정 기준일입니다. 이 기준일 이후에 신축되거나 가구수가 증가한 빌라를 사셨을 경우에는 현금 청산이 되고 아파트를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주의하실 점은 아직 선정되지 않은 지역까지 권리산정 기준일을 지정하고 고시를 하였습니다. 그 기준일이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착각하실 수 있어요. 일 차, 이 차 후보지는 공모 선정일이 권리산정 기준일로 고시가 됐거든요. 삼 차 후보지도 공모 선정일이 권리산정 기준일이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직 선정되지 않은 삼 차 후보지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날 권리산정 기준일이 지정 고시가 됐다는 점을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